전국의 바둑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8 한국중견기업연합회배 월드바둑 챔피언십 김대겹 구단 대 박준견 8단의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팽팽하게 흘러가던 대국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김대겹 구단 연봉수로 둡니다.
그렇죠. 저 선수는 튼튼한 자금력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신입 고연봉을 이용한 꼼수가 저 선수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연봉수. 과연 박준견 8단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아, 역시 연봉수로 맞붙습니다.
그렇죠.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각 산업군에 따라 연봉 차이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많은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김대겹 구단 박준견 8단의 맞수에 약간은 당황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바로 신입 고스펙수로 역공에 들어가는 김대겹 구단. 아, 박준견 8단 이대로 밀리는 건가요?
대기업의 신입사원들은 인서울, 토익, 토플, 오픽까지 겸비한 고스펙은 필수거든요. 저수는 그런 인재들이 즐비한 대기업의 특징을 잘 살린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박준견 8단 상당히 고민하는 모습인데요. 사실 지금까지 김대겹 구단의 공격을 막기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지금까지 대등하지만 김대겹 구단이 조금 우세하게 있습니다. 박준견 8단 어떻게든 분위기를 반전시키지 않으면 승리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 저건 무슨 수죠? 실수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건 복지수인데요. 굉장히 많은 혜택을 가지고 여러 가지 공격을 할 수 있는 묘수 중에 묘수입니다. 이제 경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출산장려금 지원, 우수직원 해외 연수, 직원 대출 지원, 학위 취득 지원, 그리고 워크앤라이프까지 대단합니다!
아, 박준견 8단 엄청난 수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김대겹 구단 저건 수를 놓는 게 아니에요. 정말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박준견 8단 마지막 승부수를 둬야 할 때입니다. 아, 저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히든 챔피언 기업. 앞날이 아주 밝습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박준견 8단 승리와 함께 중견기업 사업주 목에 겁니다.
Yes, yes, yes.